안녕하십니까. 여러분의 히어로 대표 원장 권민성입니다.
여러분의 히어로.
오늘은 식단이냐 운동이냐, 다이어트를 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대부분 이제 식단 관리하고 운동 열심히 하시잖아요. 근데 둘 중에 어떤 게 더 체중 감량에 효과적일지 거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채널 꼭 끝까지 주목해 주세요. 다이어트를 할 때 다들 뭐 헬스를 등록하거나 피티를 또 등록하거나 여러 가지 이제 운동, 다양한 운동들을 이제 생각을 먼저 하시는데, 저희가 이제 연구를 해보면은 체중 감량에는 운동이 미치는 영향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얘기를 하거든요. 그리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식단, 먹는 거에 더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그러면 식단 관리를 우선적으로 하시는 게 체중 감량에 훨씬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. 최근 식단 관리는 어떤 경향을 가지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최근에 보면 이제 에프엠디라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어쨌든 공복 시간을 좀 길게 하고 먹는 시간을 좀 타이트하게 정해서 그 안에만 식사를 하는 그런 식단 관리가 있고, 대부분 이제 쉽게 어떤 영양소별로 따졌을 때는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는 게 뭐 핵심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고 단백질을 좀 많이 먹는 그런 식단을 하시는 게 다이어트에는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운동이 과연 이제 체중 감량에 더 효과적일까? 대부분 이제 운동을 시작할 때 근력 운동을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근데 근력 운동이 기초대사량을 높이는 데는 큰 역할을 하는 게 맞기는 해요. 근데 근력 운동을 많이 해서 근육이 커지다 보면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 체형이 이렇게 이쁘진 않거든요. 체형을 좀 이쁘게 체중 감량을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유산소 운동, 다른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, 그 중에도 빠르게 걷기가 제일 효과적이라서 유산소 운동, 빠르게 걷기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람스 하고 나면 통증 때문에 격한 운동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달 정도 얘기하거든요. 바로는 격한 운동은 하기 힘들고 다음 날부터 이제 걷는 거 정도는 괜찮아요. 그래서 저희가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체중 감량에 유산소 운동이 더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 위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오늘은 운동이냐 식단이냐 다들 고민 많으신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으니까 결론은 운동보다는 식단이다. 뭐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모두 식단에 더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 히어로 민성 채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